Alright, I'll flash site. Covers everything but elbow.
폭탄 받아라!
아, 왜 나야, 씨.
폭탄 받아라!
자, 나?
아, 드디어 들어가죠.
난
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자꾸 뱅가드 문제가 생겨가지고 여태껏 게임을 못했어요. 이 문제 고칠 수 있는 사람 알면은 알려주세요.
Oh shit, are we going A? Oh, your bomb.
하나는 보냈고.
한번 닦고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잘 쐈네.
There's one tripping at a go.
오랜만에 본캐 발로란트 하는데 재밌네. 벌써부터 설렌다. 쭉 아이고야.
여기야.
눈을 가려주지.
너무 멀어.
Left side, left side.
저쪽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킬 먹으러 가자.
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.
이런, 이 천장은 버려야겠네.
야, 셰리프 잘 쏘네 저 친구. 계속 mid 싸움은 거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Alright.
사이퍼가 B잖아? 그러면은 heaven을 뚫을 수밖에 없어.
누굴 먼저 만날?
메인 뭐 들어가면 다 죽는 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
준비 완료. 사이퍼, 결국 이렇게 되다니 미안한 걸.
얘네 둘이 뭐하냐?
I
봐주지 않겠어.
Not that or something. He's gonna be the tank.
가서 맛 좀 보여줘. 당했다. 자, 날아가.
아, 헤븐 잘못 눌렀다.
쓸어버려 폭파보. 함정 발각.
아, 여기서 하나?
이거 너무 재밌잖아.
받고.
여기야.
재장전 중.
스파이크 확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 기분 좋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이동 준비 완료.
그럼 잘 먹었지? 이런 식으로 체임버 궁을 활용을 하면 좋다. eco 때는 뽑지 말고.
재장전 중.
Eco 때는 밴달로 kill을 먹는 게 더 많이 들어오고, 쟤네 밴달일 때는 오퍼로 먹는 게 더 많이 들어온다.
돈이 필요.
아, 첫 발은 진짜 좋은데 플라렉이랑 발로렉만 안 걸렸으면 좋겠어.
선물이다.
너무 너무 많아. 고치면은 끝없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.
Alright, I'll flash site. Covers everything but elbow.
폭탄 받아라!
아, 왜 나야, 씨. 야, 우리 제트 잘 쪼갠다.
잡았다. 자, 가보자고.
폭탄 받아라!
You guys go.
이래서 전에 모아둔 데이터가 되게 중요한 거야. 나왔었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이게 왜 안 맞아?
죽일 가치.
그리고 설호님 체임버 모세요 이런 분들도 있었는데, 공격 때는 저는 고스트랑 이제 그 트레이드 마크 이거 두 개 사고, 하나 사고, 그 다음에 수비 때는 헤드헌터 4발에 작은 갑바 이렇게 사는 편입니다.
반가워. 치료를 부탁.
이게 뭐 정답은 아닌데 편하더라고 체임버를 할 때.
Playing a brain.
더 잘 숨었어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난 할 거 다 했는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.
해주냐? Updraft? Nice. 깔끔하게 이길 것 같네 이번 판에.
클럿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동 준비 완료. 남는 사람?
애들 개 못하는데?
I know I've been on
자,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Cypher 99 on
까꿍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I'm trying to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쉽다. 아, 이게 안 맞아?
가라 폭파보. 여기야. 궁극기 준비 완료. 봐주지 않겠어.
재미있었어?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우선 한번 빠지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
당연한 거 아니야?
이런 식으로 게임을 이기시면 됩니다. Bye. 체임버는 원래 A를 보는데 뭐야? Z가 A 뭐였든 여기다 하나 깔고, 이건 당연히 A인 것 같죠?
Nice. Setup이 꼬였는데 원래 A setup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체임버, 총 한 자루만 빌려줘.
여기다 텔포를 하나 깔아.
저쪽이야.
올라가. 텔포를 회수를 해.
장치 준비 완료.
그 다음에 여기 박스 뒤 있죠. 박스 뒤에다가 텔포를 깔면은 완벽합니다.
There's gonna be trip. Kitchen.
내 거야.
시야 확보 중.
적 발견 없을걸? A점 적 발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에서 적 발견.
여기 스파이크다.
조용히 해. 개운하네.
나 지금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이 제트 존나 마음에 안 들거든? 아쉬워. 나 자리 다 뺏겼어. 아, 뭐 그럴 수 있지. 너무 화내지 말자. 약간 mindset을 바꿨어요. 이제는 빡침보다는 그냥 이해해주기로 했어. 그게 맞아.
없을걸? 연막 투하. 이거나 먹어라.
여기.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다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
끝났어. 이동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나 먹어라.
사과라도 하고 싶어.
You keep your trip up.
재장전 중.
하나는 여기다.
Starting right now.
장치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. 공격팀 승리.